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이오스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바닥권에서 조금 올라오긴 했는데 아직 그렇게까지 만족스럽다 얘기할 수는 없죠. 그래도 호재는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. 그럼 어느 순간 여기서 딱 올라간다? 쌍바닥 저절로 나오지 않겠습니까? 우리가 꼭 이용해야 되는 핵심이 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최근에 그동안 주목을 많이 못 받았던 종목들도 하나씩 하나씩 순환매가 들어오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. 자, 이런 걸 보고 우리는 어떤 걸 생각을 해야 될까요? 당연히 아, 단타하기 너무 좋은 장세이기 때문에 뭐라도 잘 잡아야겠다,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정답이겠죠. 그런데 저는 단순하게 이런 게 좋다라고 말뿐이 아니라 대놓고 이렇게 오늘의 코인으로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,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뭐였냐? 정확하게 팔월 십삼일 화요일 오후 열 시 십칠 분에요. 쿼크체인 십삼 원에 십사 점 육 원까지 십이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왜 하필 쿼크체인이냐? 순환매가 돈다라고 하더라도 대장 쪽 위주로 많이 돌지 않겠습니까? 근데 쿼크체인 차트를 보면 제가 무슨 말 하는지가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. 최근 매집도 엄청나게 세게 진행이 되었었고요. 그리고 최근 분명히 조정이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보이십니까? 일정 자리에서 누군가가 물량을 계속해서 주워 담아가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럼 이걸 보면은 안 들어가는 게 이상한 거였고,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. 그리고 어떻게 되었다? 말씀드렸던 십사 점 육 원 약 하루의 시간이 걸려가지고 결국에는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. 그리고 최대 십칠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아, 걸어만 놨더라도 얘는 십이 퍼센트는 무조건 먹었고, 보너스를 생각을 했다면 십이 퍼센트보다 더 많은 상승률이 여기에서 만들어졌겠구나, 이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면 요즘 어떤 걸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정도 수익률이라면 나쁘지 않게 오늘의 코인 만족을 하면서 보실 수가 있으셨었겠죠. 자, 근데 쿼크체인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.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? 정확하게 팔월 십일일 일요일 오후 네 시 오 분에 수이코인 천이백사십 원에 천삼백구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수이코인 어떻게 되었다? 자, 보이십니까? 말씀드린 구간 돌파는 물론이거니와 추가적인 상승까지 하면서 천육백 원 언저리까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. 그럼 얘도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이상은 수월하게 달성되었다라는 걸 볼 수 있는 것이고, 추가 보너스 구간도 있었던 걸 확인을 할 수 있는 것이죠. 오랜 시간 동안 위에서 횡보를 했기 때문에 이 언저리 수익률 못 먹었으면 이상한 것이었다. 다시 한번 짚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럼 두 종목 쿼크체인과 수이를 통해서 못해도 이십사 퍼센트 플러스 알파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지금 이 순간 어 고생 좀 했다 하시는 분들 이 정도면 나름 만족하면서 시장 보시는데 편안함, 스트레스 조금 줄여나가는 이러한 흐름 만들어 가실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다음 종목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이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. 오늘의 코인 제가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는다, 아 이거는 나랑 성향이 비슷한데 하면 같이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. 대신에 그렇게 해서 저와 함께 어, 좋은 결과까지 만들어가게 되었다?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잘 나온 만큼 여러분들도 나중에라도 꼭 한번 구독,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중요한 거 들어가니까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이오스 같은 경우에 현재 상황 어땠죠? 제 영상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최근 staking 서비스가 출시가 됐는데 어, 성과가 엄청 잘 나왔어요. 그에 따른 자료는 이 부분입니다. 지금 며칠 만에 어, 두 배의 staking이 늘어났다. 이 공식적으로 공개가 나왔습니다. 근데 아직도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이게 보상률을 높인 이벤트 때문이거든요. 근데 아직 남아있는 보상 금액이 있습니다. 그럼 이거 점점점 올라가는 모습이 추가적으로 보여지게 되면은 staking에 대한 구체적인 숫자는 올라가게 될 것이고 이게 가격에 영향을 줄 것이기 때문에 이것만 하더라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다? 굉장히 좋은 호재다. 그럼 호재 하나 쌓여있다라고 볼 수 있고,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코인베이스의 신규 상장에 대한 이야기도 들려오고 있거든요. 팔월 십오일이기 때문에 아 정확하게 오늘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근데 미국 시간 이 오전이라고 하면은 한국 시간 저녁이기 때문에 어 그럼 잘하면 오늘 밤부터 또 한 번의 변동이 나올 수도 있겠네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. 그럼 이것도 호재인데 만약에 여기에서 거래량까지 발생한다면 무슨 일이 발생할까요? 그러면은 여기에 대해서 외부에선 되게 높게 평가라는 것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또 가격이 올라가는 이런 포인트로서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죠. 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현재 위치에서 좋은 내용만 못해도 세 개 정도가 쌓여 있는 상황이다. 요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특히나 그동안 올라가지 못했던 종목들이 이렇게 급등하는 식으로 막 순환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현재 위치에 힘이 실리고 있는 상황이다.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럼 이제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죠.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가게 될 것인가? 근데 이 종목 최근 계속 어디를 돌파 못하고 떨어졌죠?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육십일선 돌파가 안 되니까 주구장창 눌리게 되었습니다. 그럼 이번에도 올라가게 된다면 일 차 이 육십일선까지 가는 게 보여질 수 있을 텐데 돌파 못하면 또 조정 나오겠구나. 하지만 반대로 뚫게 된다면 확실히 이전보단 상황이 높으니까 이게 확실하게 가능성이 있잖아요.
그랬을 땐 과거 역사를 봐야죠. 자, 여기서도 계속 돌파 못하다가 돌파하니까 어떻게 됐죠? 거기를 중심으로 큰 추세가 이런 식으로 잡혔습니다. 그러면 아, 못해도 이런 추세 한 번은 먹어야 되겠구나 라는 마인드로 이오스에 접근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겁니다. 그리고 과거에도 이백사십일 선까지 이렇게 올라간 전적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일단 보시면 되는데, 근데 여기서 바로 매도할 필요는 없는 게 한 번 더 시도가 나옵니다. 이탈한다라고 하더라도 그랬을 때 눌리면은 거기에서 매도를 치면 되는 거고, 돌파하면 추세 하나 더 먹습니다. 그러면 요거까지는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된다 생각을 해야 되는 게 현재 자리다. 요게 이오스의 핵심인 것이죠. 약간의 여유만 있으면은 크게 못해도 추세 두 번은 먹을 수가 있는 구간이 여기라 가지고 알고 놓친다? 무조건 후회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지금 중요하게 잡은 것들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는데, 역시나 아, 이게 혼자 하기가 좀 어색하다 하는 문제 때문에 여기까지 와서 손을 놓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. 너무 아쉽잖아요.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이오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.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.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뭐냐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일단 결국에 staking 티비엘 요거 높아지게 되면 호재잖아요. 요거 조금 더 변하는 거 어떻게 봐야 되는지, 이미 좋지만 더 좋아지면 좋은 것이기 때문에 이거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런 모든 것들을 이용해서 차트 디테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, 조금 더 매수를 위한 매수 타점 세련되게 잡기 위해서 뭘 생각해야 되며, 올라갔을 때 요 파동 두 개를 다 먹기 위해서 매도에 대한 타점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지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어 가보셨으면 좋겠고요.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러분들 이거 쓰기 위해서 되게 노력한 거 느끼실 겁니다. 그런 만큼 여러분들도 보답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. 제가 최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이 있죠. 지금 시장의 분위기를 보면 아시겠지만 순환매 계속 돌고 있다. 어떻게든 단타를 해야 된다. 근데 이제 뭘 잡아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이걸 놓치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그냥 아예 대놓고 이렇게 안내를 보내드리고 있는데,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였냐? 이십사 년 팔월 십삼일 화요일 오후 열 시 십칠 분 잠자기 전에 오늘 코인으로 쿼크체인 십삼 원에 십사 점 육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? 차트를 보면 딱 이해가 되실 거예요. 이 종목은 최근에 가장 수급이 좋았던 종목입니다. 그리고 조정이 나온 걸 넘어가지고 이 아래쪽에서도 어느 정도 버티면서 매집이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요렇게 보여지게 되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, 여기서 또 얘네들 장난치려고 하는구나 자연스럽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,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. 자, 그렇게 돼서 어떻게 되었다? 시간이 조금 흐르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목표했던 십사 점 육 원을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. 최대 십칠 원까지 올라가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는 먹은 거고, 조금 더 끌고 갔다면 플러스 알파 보너스가 굉장히 많이 나왔다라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겠죠. 솔직히 이 수익률이요, 여기 이렇게 올라간 것보다 조금 더 컸긴 했을 겁니다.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되는 부분은 뭐다? 단타를 뭘 할 줄 모르셨던 분들도 최소한 다들 십이 퍼센트는 먹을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. 자, 근데 쿼크체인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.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? 정확하게 팔월 십일일 일요일 오후 네 시 오 분에 수이코인 천이백사십 원에 천삼백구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, 자, 수이코인 어떻게 되었다? 말씀드리고 나서 천삼백구십 원 돌파하는 걸 넘어서 최대 천육백 원 언저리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지금도 약간 많이 빠지긴 했지만 말씀드렸던 가격 위에서 이렇게 버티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제가 말씀드린 구간이 굉장히 힘 있다는 걸 또 한번 이렇게 알 수가 있었던 것이죠. 근데 여기 걸어만 놨어도 마찬가지로 십이 퍼센트 먹은 것이기 때문에 이 역시도 오랜 시간 위에 있었기에 못 먹은 게 이상했었을 것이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그럼 두 종목 쿼크체인과 수이를 통해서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누적 이십사 퍼센트 플러스 알파가 만들어지게 되었을 텐데, 지금 다음 종목 한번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방법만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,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것이고요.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머릿속으로 생각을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